안녕하세요 여러분, 탈가게를 운영하는 타짱입니다. 오늘 영상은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참 뭐라고 설명하기가 힘드네. 뭐냐면은 요거예요, 요거 요거 요거. 이게 뭐냐? 이게 우리 그 공중 화장실 같은 데 갔을 때 세면대라고 하는 건데, 요렇게 뭐라고 그럴까? 지금 요게 올려드릴게요. 요거는 카운타 세면기라 그래요. 우리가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하는 세면기인데 이제 오닉스로 해가지고 공중에 이렇게 붕 떠 있는 거를 카운타 세면기라고 하고, 요거는 이제 사각형이잖아요. 사각형. 사각형에 이제 그 뭐시기냐, 그 안에 볼을 자체적으로 이렇게 매립을 한 거예요. 매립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주문한 게 뭐냐면은 오닉스 세면대 자체 볼, 볼을 자체로 공장에서 박아가지고 온 거죠. 자, 이 오닉스 세면대를 주문하시는 분들은 보통 대부분 이제 관공서 쪽이나 아니면 상업 현장에 제일 많이 쓰는데요. 요게 주문 제작이에요. 주문 제작. 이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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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부터 요까지, 여기부터 요까지 폭이 육백 정도 나오고, 이 가로 사이즈는 무조건 주문 제작이에요. 주문 제작. 그래서 볼을 하나를 놓을 수도 있고 볼을 두 개를 놓을 수도 있고, 이게 볼이 세 개까지 가능하나? 요건 가정집에는 별로 안 써요. 상업용에서 많이 쓰는 거고, 지금 이 오닉스 세면대 하는 공장이 생각보다 대한민국에 몇 군데 없어요. 왜냐면 오닉스를 쓰신, 쓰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 오닉스 세면대는 다리가 없이 공중에 이렇게 띄워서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다리 빼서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줄게요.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양쪽에다 이렇게 타공을 하고, 그리고 이 세면대를 이렇게 걸치는 거예요. 이렇게 걸치는 거. 자, 오닉스 세면기 뒷모습을 짠! 요렇게 뒷모습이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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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겨서 공장에서 박아가지고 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아우 씨, 이거 깨지면 나 큰일 나는데. 요것이 뭐냐, 요거 요게 쪽에서 물이 나오면은 요로 들어가서 법업으로 물이 빠지게끔. 그 다음에 요 수도꼭, 요거는 이제 one hole 수도꼭지냐 쓰리 홀 수도꼭지냐인데, 구멍을 이제 one hole이면 하나를 뚫어다 주고 쓰리 홀이면 그 구멍을 세 개를 뚫어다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물건이 도착을 했습니다. 이게 재질이 오닉스예요. 오닉스. 아, 이거 내리려면 또 큰일 났네. 깨지면 나 큰일 나는데. 이게 기스나면 큰일 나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. 이게 이 주문 제작한 거라 이게 깨지면은 내가 다 물어내야 돼 이거.
오닉스 세면대를 설명해 봤습니다. 어, 이 세면대 종류는 오닉스하고 마블 이렇게 두 가지를 들을 수 있는데, 지금 마블은 거의 안 써요. 왜냐면은 기존 현존하는 욕조에서 재질이 가장 좋은 게 오닉스 재질이고, 마블은 지금 사용을 안 한다는 거. 마블은 무겁기만 하고 파손율이 굉장히 많고요. 오닉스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굉장히 곱기 때문에 파손율도 적고, 그 다음에 무게도 마블보다는 좀 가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보통 보면은 욕조가 아크릴 욕조, 실키 욕조라고도 하고 플라스틱 욕조라고도 하고 아크릴 욕조라고도 하는데, 그게 제일 싼 거. 왜 싸냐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얇아요. 아크릴은 얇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욕조에다 받아 놓으면은 열이 금방 식어요. 그래서 오닉스를 사용하는 이유가 욕조 자체의 두께가 일 센티미터 두껍고, 욕조의 탕에 물을 받아 놨을 때 열기를 금방 뺏기지 않기 때문에 현존하는 욕조에서 가장 좋은 재질은 오닉스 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